네요. 두둥탁! 오늘의 묵뱅 엽기떡볶이 짜장맛, 거기에 치즈 추가하고 엽기떡볶이에는 응당 중당을 추가해야 한다 해서 중국 당면을 추가해봤습니다. 네, 오늘의 묵뱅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시. 짭시. 떡을 많이 먹으면 좀 질릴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반반으로 시켰습니다. 옛날에는 반반이 뭐 빨간 맛 반, 뭐 하얀 맛 반, 뭐 이런 식으로 나온 줄 알았는데 오뎅떡 반반이더라고요.
유튜버 행님들이 별로라는 의견이 많으셔가지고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짜장 맛도 나고 저희 동네에 좀 제일 잘하는 엽떡집인데 좀 잘하네요. 매콤하고 막 달달한 느낌도 좀 나는데 그 엽떡만의 그 매운맛이 좀 나요. 이거는 여기는 좀 잘하는 집입니다. 짜장은 중국 음식이니까 중국 당면을 넣어줘야 돼요. 엽떡에는 응당 중당을 넣어라. 퐁당퐁당 숭구리 당당. 중국의 바이러스는 나쁘지만 중국의 당면은 죄가 없습니다. 뚝딱?
형님들, 이거 보십시오. 떡볶이입니다. 쿨피스. 아, 유산균이 살아있어요. 두둥탁? 국물 한번 맛볼까요? 짜다. 야, 국이 짜다. 아, 떡을 3개씩 먹으니까 맛있네요. 옛날에 삼국지를 보면 도원결의를 할 때도 3명이서 했잖아요. 그래서 3개씩 먹어야 맛있네. 도전. 이 젓가락이 불량입니다. 어마무시한 걸 준비해왔습니다. 젓가락, 오, 잘해, 잘해. 오! 잘하는 거 보이시나요? 아유.
이 정도면 떡이 문제인가? 떡볶이는 원래 어릴 적부터 포크로 먹잖아요. 손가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는 거 아니잖아요. 밥 못 먹네. 두둥탁! 뚝딱! 라스트. 오늘 묵뱅 끝! 끝!